Ax제곱의 그래프의 폭은 마이너스 3분의 1x제곱의 그래프보다는 좁고 y는 2분의 5x제곱의 그래프보다 넓을 때 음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거든, 얘들아. 그쵸? 그럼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하나를 그려보면은 x축, y축, y는 2분의 5x를 선생님이 이렇게 갖다 놓을게. 마이너스 3분의 1x제곱은 만약에 폭으로 따지면 이런 형태로 되는 거 아닐까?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얘보다는 좁아야 되고 얘보다는 넓어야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 y는 ax제곱에서 문제를 푼다면 얘를 x축 대칭시킨 y는 마이너스 2분의 5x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될 거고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야, 결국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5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어떻다? 작다 라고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 선생님 한번 이렇게 내볼까? 그냥 a의 범위 구하래. 그럼 어떻게도 해줘야 돼?
Y로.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어느 범위에도 있어야 돼? 이 범위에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a는 3분의 1과 2분의 5 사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실수 되게 많아, 얘들아. 이해갑니까?